올라가게 해달라고 씨! 올라가게 해달라고! 와, 새끼들아!
나가. 뭐야 저거 왜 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카시나옵니다. 네, 오늘 할 거는 바로 요즘 스팀 요즘이 아닌가? 이거 얼마 정도 유명하죠?
1년 전.
존나 옛날.
작년 거요.
존나 옛날 거.
아, 작년 거.
작년 거요.
작년에 유행했던, 왜 하필 작년 거라고 했지? 일단 작년에 유행했던 공포 게임. 네, 우리가 지금부터 괴물들을 찍어가지고 네, 한번 조회수를 올려볼까 합니다. 저기요, 그만하세요.
네. 그만해.
아, 아까.
<laughs> 가자.
손전등 다 내가 챙겨.
화이팅.
문 열어,
<laughs>
아니 왜 닫아?
문 열어,
<laughs>
이 자식들아.
안 해서.
미친놈이다.
아 참고로 그 구명정에서 산소 채울 수 있어요.
와, 맵 봐서?
그 맵이다, 그 맵이다, 그
와우.
이야.
맵.
와, 퍽.
어이.
아, 왜? 이 맵 근데 겁나 잘 나오네. 오, 척추뼈다.
척추뼈.
아 이거 찍어야 돼요.
척추뼈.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요.
척추표.
야, 카메라
척추.
일로 와.
누구야? 몽클.
나야, 나. 척추뼈. 가자.
적추뼈.
척추뼈. 이거 들고 있어야겠다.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조심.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이거 내가 잡혀보겠습니다.
옴.
구해줘! 구해줘!
에라이?
구해줘!
옴.
구해줘!
에라이?
구해줘! 빨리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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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어떻게 던져? 오이씨, 깜짝이야, 뭐야? 야, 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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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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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다.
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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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구해줘!
어우씨.
야, 나 구해줘!
내가 구할게.
구해줘!
날리기! 구했어 구했어.
아이씨, 카메라 저거 죽었다.
죽었다.
야, 카메라, 저
죽었어. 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카메라.
나와 나와.
카메라 챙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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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겼어.
아, 쟤 살려야 돼.
아우씨.
내가 희생할게.
아니,
아, 미쳐, 씨.
아니 뭐야? 나 밀고 가면 어떡해?
야, 왜 나한테 와, 씨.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내가 구해줄게.
아니 미친 뭐야?
밀었어 밀었어.
아이씨.
괴물 밀어 괴물 밀어 괴물 밀어.
아씨, 왜 나한테.
야야, 나 살려줘, 살려줘, 이거.
아니, 씨.
걸렸어, 나 걸렸어.
내가 밀게.
아, 빨리. 야, 카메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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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카메라, 카메라.
아야.
카메라, 카메라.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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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지?
야, 빨리 와, 란민!
아, 살았어.
란민! 란민!
아이 거미줄, 아이.
깜짝아.
오, 깜짝아, 이씨. 내려오면
거미 이 자식이. 아씨.
거미 어디 갔어? 거미 실종됐어.
거미 소리 들리는데.
몰라, 아래 있다.
오, 뒤에 뭐 와요, 뒤에 뭐 와요, 뒤에 뭐 와요.
아씨, 깜짝아, 씨.
오, 이거 뭐야?
아.
<laughs>
얘 아무것도 안 하냐, 얘?
얘 소리 지르는 애야. 아, 깜짝아.
으아! 아씨.
깜짝아, 이씨.
아씨. 가자.
안 보고 있으면 이럴걸? 안 보고 있어.
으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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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불카시 가!
살려줘! 살려줘!
불카시가 희생해!
살려줘! 살려줘!
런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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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민.
살려줘라고 라민 씨!
내려와, 내려와.
죽지 말고 살려줘! 씨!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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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뭐야, 이거? 아, 거미구나.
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아, 왜 여기도 있어? 두 마리야.
거미가 아닌데, 한 마리네?
폭탄거미!
폭탄거미, 폭탄거미.
제 터트리면, 제 버튼을 눌러야 터져.
아, 씨! 아, 살려줘!
버튼 안 누르면.
살려줘, 씨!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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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아! 아! 올라가자! 올라가게 해줘, 씨! 올라가게 해줘!
<laughs>
올라가게 해달라고, 씨! 올라가게 해달라고! 아, 새끼들아!
나가!
<laughs>
뭐야, 저거 왜 꼈어?
살려줘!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야, 씨! 야, 씨, 꺼내줘, 씨!
거미 온다! 거미 온다.
아, 제발! 제발, 이놈들아! 제발! 제발!
거미 온다.
야야야야.
아니, 이쪽으로 뛰어오라고.
아, 살았어. 살았어. 살려줘. 아, 진짜 씨발 양반. 아, 제발요, 살려.
란민 가자.
나 어떻게,
아, 살려.
란민 가자.
팔에 거미줄 걸렸어. 나 팔에 거미줄 걸렸는데 안 봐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개징그러워요.
오른쪽, 여기. 이또 올라와. 가자.
불가시 죽었구나.
가자.
어, 맞아.
버리자. 이거 그냥 가는 게 맞아.
버려.
불카시 죽었어.
어디지, 근데?
여기 어디야?
불카시 죽었다.
계단으로 가야 되지 않아?
찾았다. 안 돼.
아이고, 사장님 왜 죽었습니까?
아이고.
예.